많이 팔린다는 건 많은 사람이 만족했다는 뜻이죠. 지금 반응 좋은 제품 3가지만 소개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은근히 찾는 분들이 많고 반응도 꾸준합니다. 2위 제품입니다. 리뷰 수, 평점 모두 안정적인 인기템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누적된 만족도와 활용도 모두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